안녕하세요. 생태환경 과목을 담당하게 된 송내고등학교 환경교사 안재정입니다. 오늘은 생태환경 그 첫 시간으로서 1학기 생태환경 과목의 기본적인 소개와 운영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정식으로 오프라인 개학은 하지 않았지만 온라인 상이라도 이렇게 학생들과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 반갑습니다. 생태환경 과목은 다들 잘 알다시피 3학년 ESD 전문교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3학년의 ESD 전문교과는 1학기의 생태와 환경, 2학기의 세계문제와 미래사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과목은 송내고등학교가 진행하고 있는 ESD 중점교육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1학년 때 배웠던 환경, 2학년 때 선택한 학생들을 중심으로 배웠던 과제연구, 그리고 3학년 때 생태환경과 세계문제라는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생태환경 과목의 기본적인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과학과 전문교과로서 상당히 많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1학기의 경우 코로나 사태 등으로 수업 일수로 감축이 되었고 일주일에 3시간 정도로 이 내용을 다 다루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선생님이 적절히 내용을 재구성해서 최대한 여러분에게 많은 내용을 소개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태환경 과목의 가장 큰 특징은 1학년 때 여러분들이 배웠던 환경 과목에 비해서 평가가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안내를 드리자면 지필평가 40%, 수행평가 60%로 구성이 되고요. 지필평가는 2차 지필평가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행평가는 4개의 영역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는 2차 시에 이루어지는 생태환경 수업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간단한 특징들을 말씀드리면 생태환경 과목은 ESD 중점 과목으로서 모든 수업은 환경교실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당 3시간의 수업이 이루어지게 되며 2시간은 블럭으로 묶여있고 1시간은 별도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러한 수업을 운영하는 교사도 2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일단 3시간 중에 1시간은 제가 담당하고요. 나머지 2시간은 외부에서 유능한 강사님을 모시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강사님에 대한 소개와 인사는 2차 시에 라이브로 이루어지는 생태환경 수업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목을 통해서 선생님이 바라는 학생들의 모습은 송내고가 지향하고 있는 지속가능 발전을 좀 더 잘 이해하는 그러한 좋은 이웃이 되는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알다시피 우리 사회의 그 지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특정한 진로나 직업, 분야에 국한된 목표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 앞에 보이는 사진은 2018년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두 교수인데요. 둘 다 MIT 출신의 수학과를 나왔고요. 한 명은 경제학과, 한 명은 경영학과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문과 학생이건 이과 학생이건 관계없이 하나의 이러한 사회가 나아가고자 하는 지향점을 여러분들의 진로와 생활기록부에 담아서 표현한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러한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사진은 한쪽은 뭔가 학생들이 시위하는 장면이고요. 옆에 한쪽은 어떤 선거에서 어떠한 특정한 정당이 많은 의석을 차지했다라는 기사입니다. 학생들이 시위하는 장면에서 학생들이 작년 초에 굉장히 이색적인 파업을 했는데요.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는 등교 파업을 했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는다는 것은 코로나 사태와 같이 아주 특정한 사건이 아니고서는 되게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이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은 이유는 기후변화에 대해서 잘 대응하지 않는 정부에 대한 비판으로 학교에 가지 않는 파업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파업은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161개국에서 188만 명 이상의 학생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건 그해에 5월 달에 유럽에서 의회 선거를 했는데 기성정당이 몰락하고 녹색당이 많은 의석을 차지하는 선거 결과를 표출했다는 겁니다. 실제 지속가능 발전, 기후변화 이러한 환경 문제들은 경제를 바꾸고 교육을 바꾸고 그리고 정치를 바꾸는 그러한 변화의 모습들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변화의 작은 시작은 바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참여했던 기후파업의 원동력이 됐던 것은 2018년 8월에 스웨덴의 한 소녀의 1인 시위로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그 소녀의 이름은 그레타 툰베리입니다. 지금 오리엔테이션 하는 1차시의 후반부에 동영상을 하나 제시할 건데요. 그 동영상은 그레타 툰베리가 테드에 나와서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17세의 한 소녀가 한 1인 시위가 6개월 후에 188만 명이 참여하는 글로벌한 하나의 변화 운동이 됐다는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작은 노력이 뭔가 큰 실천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이러한 작은 가능성을 경험하는 그런 교육이 송내고등학교 수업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생태환경에서 그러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청소년을 중심으로 이런 기후파업에 동참했던 학생들이 있는데요. 송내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안내나 교육은 이루어지지만 실제 학생들이 참여하는 건 굉장히 좀 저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3학년이긴 하지만 최대한 여러분들의 학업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본 수업을 통해서 안내를 하고 참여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뭔가 미래와 자기 진로 그리고 지속가능한 사회에 대해서 질문을 갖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성장을 통해서 단순히 대학생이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장의 작은 바탕이 되는 생태환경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생태환경 1차시에 대한 과목 소개와 운영 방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아까 소개했던 그레타 툰베리의 테드 영상을 넣었습니다. 한 10여 분 정도로 되어 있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고 간단한 설문지에 대한 응답을 하는 것으로서 1차시의 생태환경 수업을 마치고자 합니다. 별도로 안내를 드리겠지만 2차시 생태환경 수업은 라이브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관련해서 추후 들어오는 방법에 대한 안내는 공지사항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게 상당히 어색하고 많은 불편함이 있겠지만 우리가 처한 문제를 우리의 지혜 그리고 우리의 노력으로서 해결하는 그러한 현명한 송내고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건강하시고요. 다음번 인사드릴 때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내고등학교 환경교사 안재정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